로고 뜨면 개갓겜. 예! 자, 검은 신화 오공 여섯 시간 달린 첫 느낌 리뷰 한번 달려볼게요. 물론 첫 느낌입니다. 제대로 된 리뷰를 저도 엔딩 다 보고 나서 다시 완벽하게 만들어 볼게요. 자, 일단 첫 느낌, 첫 인트로와 컷신, 와 진짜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. 저 진짜 중국 게임이라고 생각했는데 와 뽕맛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예, 연출 몰입 너무 잘 만들었어요. 이거 스토리 누설이라서 말씀은 잘 못 드리는데 어쨌든 컷신 초반에 보면서 빨리 내가 플레이해보고 싶은 그 마음이 너무나도 들 정도로 초반에 연출 와 너무 좋았습니다. 일단 무엇보다도 다들 타격감이 어떨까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. 예, 이거 평타 타격감 십구 덱입니다. <laughs> 아니 말이 너무 심했나? 아 너무 구덱이에요. 타격감이 평타는 거의 없다는 수준으로 봐야 되고요. 그나마 이제 기를 모아서 쓰는 어떤 공격이라든지 적을 죽이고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쓸 때, 그럴 때 이제 타격감은 좀 맛있습니다. 강타 공격, 특히 기를 모아서 때리는 공격들이 타격감이 좀 찰려요. 이게 타격감이 좀 다른 게 보통 보면은 이제 서양 알피지 게임들 해가지고 막 드래곤 나오고 칼 쓰고 방패 쓰고 창 쓰고 이런 금속 쇠부지로 된 그런 무기들을 가지고 많이들 싸웠잖아요. 저도 마찬가지예요. 뭐 엘든링, 다크소울 전부 다 그런 서양 중심의 게임이다 보니까 무기들도 다 그런 방식이잖아요. 근데 이거는 곤봉 같은 일이 여의봉을 위주로 다루다 보니까 이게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평상시 타격감이랑 상당히 다릅니다. 그리고 일단 무기 자체가 한쪽 방향으로 때리는 게 아니라 봉은 이 양방향으로 때릴 수 있잖아요. 예, 그래서 이거에 좀 처, 처음에 적응하는 게 좀 많이 어려웠어요. 일반적으로 뭐 칼이라든지 뭐 창 뭐 이런 걸로 공격할 때랑 이 양방향으로 때리니까 공격이 좀 깁니다. 오랫동안 걸려요, 공격이. 그리고 특히 강타 넣을 때 있죠. 기를 모아가지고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 기를 모으는 공격 모션이 길고 한타의 딜이 들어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이거 너무 불안해요. 강타 쓰다가 다 쳐맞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전 어느 순간에 강타 기 모아서 거의 안 쓰고 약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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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 평타 때리다가 강타에 섞어서 쓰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기를 쫙 모으는 차징 그런 거는 거의 뭐 못 썼어요. 그리고 회피 위주로 이루어진 전투다 보니까 속도감이 매우 많습니다. 확실히 속도감이 엄청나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단조로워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러한 단조로운 회피 기반으로 된 전투 시스템을 보완하려고 얘네들이 다양한 보스를 잡고 변신술을 통해서 능력을 이렇게 쓸 수 있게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게임의 방향을 잡은 것 같은데, 그래서 뭔가 아, 앞으로 이게 진행을 해가지고 이러한 보스들의 능력을 내가 어떻게 쓸지 그런 것들도 되게 좀 기대가 많이 되네요. 그, 아 그리고 뭔가 또 피격을 당하잖아요. 내가 피격을 당할 때 효과가 좀 약해요. 그래서 어떤 경우가 엄청 많냐면은 막 주인공이 이제 봉으로 막 양방향으로 막 휘두르잖아요. 그러다 보면 막 이렇게 공격하다 보면 어느새 나도 피가 깎여 있습니다. 공격을 내가 받았나 안 받았나 피통을 계속 보고 아, 내 방금 피, 피 맞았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뭔가 이 내가 맞은 거에 대한 피격 효과가 좀 없어서 좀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. 그래픽 끝내줍니다. 예, 디테일 진짜 미쳤어요. 하다 보면은 저도 이제 플레이하다가 포토 모드 있어가지고 잠깐 들어가 봤는데요. 와, 저거 보세요. 주인공 저 눈, 눈알 하나하나 저런 식으로 디테일이 다 표현되어 있더라니까요. 과연 이게 언리얼 엔진 파이브구나 싶을 정도로 그래픽 너무 좋았습니다. 하지만 <laughs> 역시 그렇다 보니까 프레임이 잔잔하게 이렇게 드랍되는 현상도 있고 뭔가 매끄럽지 않습니다. 저도 이거 맨 처음에 게임 출시하고 나서 플레이하기 전에 얘네 게임 제작사가 성능 테스트하라고 만들어줬던 툴 있잖아요. 거기 이제 프레임 체크도 다 해봤는데 평균 프레임 백 초반대였거든요. 사공칠공 티아이 그래픽카드를 쓰고 있었는데 아, 뭔가 프레임 드랍 생깁니다. 은은하게 뭔가 불편한 그런 드랍 현상 같은 게 있어요. 특히 보스전 상대하면서 보스가 막 이렇게 현란한 그런 공격하면은 아, 이거 좀 끊깁니다, 생각보다. 아, 자, 그 다음에 이제 길찾기. 아, <laughs> 이 길찾기 너무 어렵습니다, 게임. 예, 초반에 이 산악지역 진짜 여기가 어딘지 엄청 헷갈리고 심지어 맵도 없고 방향도 모르고, 아, 그래서 뭐 저처럼 이제 길 치신 분들요 좀 고생하실 거예요. 갈 수 있는 길하고 없는 길의 차이가 처음에 눈에 잘 안 들어와요. 그래서 아, 이거 헤맵니다. 무조건 헤맵니다. 자, 그리고 진행 방식을 볼게요. 이거 무조건 일자식 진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마음이 편해요. 예, 오픈 월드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. 무조건 그냥 일자식으로 쭉 가는 건데 다만 약간 두 갈래 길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예, 여기로 갈래 저기로 갈래 이런 식으로. 근데 이제 여기로 가잖아요. A라는 코스로 가잖아요. 그러면은 보스를 못 만나는 경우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저꼴납니다. 저는요 초반에 광지라고 하는 이 트레일러에서 나왔던 불지팡이 같은 걸 쓰는 이 보스를 못 만나고 지나쳤어요. 아, 그래가지고 털복숭이 늑대 만날 때 그냥 맨손으로 싸우고, 그리고 베개수사라고 이 물가에서 뱀으로 된 인간이 있거든요. 와, 얘를 그냥 맨땅에다가 그냥 주인공 모습으로 싸웠어요. 그러다 보니까 두 시간 넘게 try를 했는데도 못 잡았어요. 와, 근데 시청자분께서 이거 광지 빨리 찾아가지고 변신술 빨리 익혀라, 뭐하고 있었냐 이래. 그래가지고 저 이제 뒤늦게 찾아가지고 그 광지 잡고 불지팡이 다루는 변신술 배우고 나서 이제 베개수사 다시 간대. 그 십오 분 만에 클리어했어요. 그러니까 맵이 이게 갔는지 안 갔는지 어떤 지역인지를 모르니까 제가 이 광지를 지나쳤는지 안 지나쳤는지도 몰랐어요. 이거 시청자들이 말 안 해줬으면 저는 게임 끝날 때까지 이거 광지 <laughs> 변신술 모르고 그냥 쭉 진행할 그런 상황이 벌어질 뻔했다니까요. 그래서 여기 도감표 있죠. 이거 딱 보시면서 아, 내가 여기 지금 몇 명 지나쳤네, 이거 확인 꼭 하시면서 진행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그 외에 다양한 짜잘한 것도 한번 알아볼게요. 호롱박의 표현이 명확하지 않아가지고 이게 뭐 처음에 뭐가 뭔지 엄청 헷갈려요. 그 아이콘만 그냥 이거는 뭐 독, 이거는 불 이렇게 알려주지, 괜히 호롱박 모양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콘이 쪼매내가지고 아, 엄청 일단 헷갈리고요.
그 다음에 엑스박스 패드 플레이 기준으로 right trigger, left trigger, 알티, 엘티 버튼 동시에 누르면 스킬이 나가거든요. 아 근데 이것도 뭔가 같이 동시에 눌리는데도 어떨 때는 되고 어떨 때는 안 되고 그래서 좀 답답했습니다. 일단 저는 그래도 엘든링 뭐 본편하고 디엘씨까지 엔딩 다 본 입장에서 이 게임이랑 그런 게임이랑 비교를 해보면 이 와 뭔가 보스들의 공격이 잘 안 보여요. 이게 왜 그런지는 그 궁금해 생각해봤는데 적들의 지금까지 등장했던 적들의 크기가 뭔가 왜소하고 좀 작아서 그런 건가? 뭔가 공격을 딱 했는데 공격이 명확하게 잘 안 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처음에 되게 적응이 잘 안 됐습니다. 게임 자체가 시야각이 확 트여게 넓어가지고 뭔가 캐릭터를 가까이서 보지 못하고 좀 넓게 봐서 그런가? 그래서 다른 소울 게임보다는 뭔가, 물론 이건 소울 게임은 아니지만 어쨌든 다른 소울 게임보다는 뭔가 적들과 가까이서 이렇게 치고받고 싸운다는 느낌보다는 뭔가 한 발짝 떨어지어서 관망하는 그런 느낌을 어, 좀 받았습니다. 아 그래서 뭔가 플레이하면서 야 이거 처음에는 뽕이 오지게 찼는데 플레이하면 할수록 약간 실망스러운 부분도 있고, 아 근데 그래도 뭔가 앞으로 보스들을 다양하게 잡으면서 또 어떤 보스들과 어떤 능력을 내가 해금하면서 그걸 또 전투에 막 섞어가면서 쓸까, 또 이런 부분 때문에 또 약간 설레기도 하고 뭔가 <laughs> 좀 예, 기대가 되면서도 <laughs> 좀 걱정도 되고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? 어쨌든 뭐 저는 그렇게 느꼈네요. 일단 간단 리뷰 오늘 이렇게 정리하고요. 저도 이제 쭉 한번 플레이하면서 엔딩까지 보고 또 제대로 된 리뷰 한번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즐겨 마세요.